오늘 아침에 날씨 기온이 영하 12도가 돼 있던데 날씨는 아주 맑고 청명합니다. 그동안 조금 푸근하다 싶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또 영하 12도까지 떨어지니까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춥더라도 봄은 온다는 기정사실은 어쩔 수 없어서 봄이 오는 느낌도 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봄이 오면 농사도 시작을 해야 되고 마음의 기지개도 펴야 하는데 그래도 오늘만큼은 아직 추위가 많이 느껴져서 겨울 생각을 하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원대리 집에서 인제 시내까지 이 31번 도로를 이용해서 매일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듯이 내린천을 따라서 이렇게 도로가 이어지고 있는데 내린천 주변의 풍경을 바라보면 아주 마음이 평안해지고 싱그러워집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7시 20분에 출근을 해서 아파트 관리실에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작년 12월 5일 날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들어온 이후에 크고 작은 일들을 해결하면서 벌써 많은 시간이 흘러갔네요. 한 3개월? 군대에 있을 때는 병사들이 군에 들어와서 적응을 하기 위해서 3개월을 잘 관찰하는데 모든 직장에서도 3개월 동안 근무를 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가 성격에 맞는가를 보기 위해서 수습 기간을 두는데 그러한 3개월간의 기간이 사람을 쓰는 회사 입장이나 개인의 입장에서도 둘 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무를 이렇게 해보다가 도저히 근무자가 자질이 부족하다든가 자기 그 성격에 맞지 않으면 다른 직업이나 다른 근무 위치로 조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적재적소에 인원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근로자 본인에게는 근무하다 보니까 이 업무가 성격에 안 맞으면 다른 직장으로 옮기거나 아니면 다른 장소로 근무 위치를 바꿔서 근무를 하면 업무의 효율성이 가중되기 때문에 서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 아파트 입대 입장에서는 새로운 관리소장이 그래도 우리 아파트를 위해서 많이 도움이 되는가를 잘 지켜볼 것이고, 관리소장 입장에서는 이 아파트가 나에게 있어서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가, 아니면 근무하는 데 있어서 많은 제한 요소가 있지 않은가를 잘 살펴보고 앞으로 근무를 계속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파트가 비록 오래된 아파트지만 나름대로 인제군에서는 명품 아파트로서의 명성을 갖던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도 보이지 않는 아파트의 자존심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모로 새로 짓는 아파트보다는 불비한 여건 때문에 많이 어려움은 있지만, 그것은 이제 아파트에서 사시는 입주민뿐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은 같이 잘 이겨나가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처음에 와가지고 많이 행정적으로 미흡했던 분야들을 하나하나 보강해가고, 아파트의 노후된 지점에서의 동파라든가 기타 우수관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아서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한 것들은 이제 입대위 회장님이나 입대위 동대표들과 잘 협의해서 지금까지 잘 마무리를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봄철이라든가 여름철 지나면서 많은 또 문제점이 발생될 것으로 판단이 돼서 미리미리 업무를 확인하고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군에서 이제 지휘관 생활하면서 수백 수천 명의 부하들을 관리하면서 지휘관 생활한 사람들은 항상 앞날을 예측하고 부대 관리에 노심초사해왔듯이 이제는 아파트 관리소장으로서 아파트에서 발생될 수 있는 예상 사항들을 하나하나 잘 체크해서 아파트의 주민들이 평화롭고 안락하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이 관리소장의 역할입니다. 여러모로 서울이라든가 수도권에 근무하는 지인이나 군 동기생들이 많이 관리소장들을 하고 있지만 여기 인제에서 관리소장 하는 것은 나름대로 불비한 여건 속이지만 그런대로 뜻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흡하거나 모자르는 사항에 대해서는 동료 관리소장들이라든가 경리 주임들에게 많은 자문을 얻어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아직도 미흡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하여튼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남은 인생에 있어서의 공적인 봉사활동이라 생각하고 잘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사회활동하다 보면 서로 갈등 사항이 노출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최선의 방법은 항상 조금 더 배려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쪽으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인간 생활하면서 많이 보고 느끼고 행할 수 있는 배울 점이 많은 그런 것인 것 같습니다. 항상 마음에서 어떤 갈등이 나올 때는 마음이 평안해지고 좀 더 남을 위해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좋습니다. 그러하듯이 아파트에서 관리소장을 하다 보면 주민들의 많은 요구와 어떤 질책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한 것은 좀 더 큰 마음으로 이해하고 먼저 해결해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대로 잘 버텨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입주자 대표 회의에 있는 구성원들이 관리소장을 많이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이라든가 회장님께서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그런 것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언제까지 관리소장을 할지는 모르지만 끝나는 날까지 아파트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세로 근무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그 의결된 사항을 주민들의 그 투표를 통해서 오늘 결과를 얻는 날인데, 많은 주민들께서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의결된 관리 규약을 올바른 판단으로 동의해 주셔서 빠른 시간 내에 그 관리 규약이 개정돼서 시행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인제군 번영회에 가서 그동안 이제 간사로 일을 해오다가 이제 이쪽으로 일을 옮기면서 간사직을 할 수가 없어서 나온 상태에서 다시 이사로 선임되어 번영회, 인제군 번영회 이사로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어떤 직책 속에 있더라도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해서 그 조직에서 기여가 되는 그러한 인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출근해서 날씨는 춥지만 푸근한 마음으로 관리소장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열매 돌배를 보고 오면서 돌배가 또 그 높은 한 2m 이상 되는 그 철망을 넘어서 나오려고 하는 것을 봤을 때 마음이 좀 측은하지만 나오면 또 그 관리하기가 어려워서 다시 묶어놓고 나왔는데, 참 사람이나 짐승이나 관리하는 것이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자유를 주고 싶은데 자유를 주고 그냥 놔두면 어디 저 벌판에 나가서 무슨 사고가 날까봐 걱정이 돼서 그러는데, 돌배가 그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데 도저히 말을 안 듣습니다. 하여튼 우리 인간 생활이나 짐승들의 생활이나 하여튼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같이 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인제 시내 다 들어왔습니다. 합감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지내시기를 바랍니다.